네, 광야의 소리가 들리는 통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2022년 8월 31일 사우스코리아 시간으로 새벽 2시 11분을 지나고 있네요. 네, 하는 일 없이 그저 살아가다 보니까 또 뭐 그렇게 피곤한지 어젯밤에는 심야 광야 10시 반 광야 일기도 쓰지 못하고 잠깐 잤네요. 새벽 2시 11분에 잠깐 깨었습니다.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뭐 많은 비는 오지 않았습니다만 어제 하루 종일이나마 비가 잔잔하게 온 것 같습니다. 광야 동역자님 한 분은 이 음악을 들으면서 애잔하다라는 표현을 하셨어요. 애잔이라는 말은 한자어로 쉬운 말은 아니지만 굉장히 슬프면서도 애처롭다, 참 마음 아프다, 다양한 의미가 있는 것이 더 애잔하다는 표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요즘에는 뭐 테이프라는 그 음악 그 도구라고 할까요? 그 많이 사라지고 CD 추세지만 한때는 이 과거에 테이프가 많이 유행해서 지금은 사양길이지만 오래된 차에는 그 테이프를 넣고서 할 수 있는 이 오디오가 아직도 남아 있어서 제가 세미 클래식을 두 개 들은 것은 아마 10,000원인가 주문해가지고 차에다 둔 것이 찬송가 5의 소시로 틀을 수 있는 그런 드라이브 음악이 되고 말았는데요. 글쎄 영화 음악처럼 그저 조용히 묵상하면서 듣기에는 좋은 것 같습니다. 음악이라는 건 참으로 우리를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하고 있고요. 음악은 듣기도 하고 감상하기도 하고 또 직접 우리가 부르기도 함으로써 우리 영혼의 심금을 표현하기도 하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높이기도 하죠. 모쪼록 우리 예수님 안에서 함께 광야의 소리가 들리는 지극히 적은 우리 예수님을 사랑하는 귀한 남녀 종들에게 광야 같은 삶 속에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만이 넘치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새벽 2시가 조금 넘어가고 있는데요. 저는 잠깐 눈을 감고 잠깐 오늘 마무리 광야 일기를 쓰고 조금 억지로라도 쉬고 아침을 맞이해야 되겠습니다.
네, 사우스 코리아는 뭐 그저 그렇고요. 전 세계의 모든 문화와 군사 이런 어떤 것들을 거의 리드하고 있는 미국은 현재 전직 대통령 트럼프에 대한 수사가 진행되면서 또 세상 사람들에게 무슨 깜짝 쇼를 하려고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전직 트럼프 대통령 시대에 2019년 그가 임기를 마치면서 흰소가 이 땅에 달려나왔다는 이 충격적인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본질은 감춰져 있고 또 속이는 자들에게는 늘 다른 목적과 꿍꿍이가 있어서 그렇지 겉으로 나타나는 언론과 공개된 것은 본질이 아니라고 보면 됩니다. 성경에도 사단 마귀를 옛 뱀이요 용이요 마귀요 사단이라 온 천하를 속이는 자다, 꾀는 자다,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거짓말의 애비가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따라서 예수님 앞에서 여러분처럼 철저히 거듭나고 인생 별 볼일 없다는 걸 분명히 깨닫고 예수 한 분에 올인하며 영적인 전투에 깊숙이 들어간 저 여러분들 외에는 이 세상의 본질을 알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이 보내준 성령님 안에서 깨닫고 진실되게 부르심을 받고 빼내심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진실한 삶에 예수님 오심의 마지막 나팔의 부활에 첫째 부활에 이르는 저와 여러분들, 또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주변의 가족들 다 될 수 있게 되시기만을 광야소리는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미국은 역시 마찬가지로 그런 와중에서 말이죠. 그 흰소에 대한 문제를 이제 이달 이제 완전히 지나고 내일부터는 이제 9월달이 시작되는데요. 급속도로 2019년에 War Operation 작전을 명한 것도 사실은 전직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전직 트럼프건 전직 오바마든 간에 민주당이든 공화당이든 여당이든 야당이든 간에 사실은 그들은 백성을 위한다고 하지만 전 세계의 정부는 영적으로는 사탄 마귀의 puppet, 꼭두각시라고 보면 됩니다. 여당이든 야당이든 정권을 가졌던 뺏겼던 다 똑같은 사람들이에요. 사우스코리아나 미국이나. 자, 그런 와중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뭐 수사가 진행되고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또 세상이 깜짝쇼를 할지 모르지만 엊그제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미국 정부는 특히 UFO에 대한 현상에 대해서 과학적이라기보다는 demonic phenomenon, 다시 말해서 마귀적인 현상이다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는 걸 봐서도 매우 인류는 크게 속고 있는데요. 정말 큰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쩌면 이미 전방위로 나와 있는 모든 정치가들과 미국의 큰 짧은 역사 속에 세계를 제패한 이 역사 속에 많은 흑암의 세력들이 준동하고 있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 장본인이 2019년에 War Operation 작전을 명하면서 흰소를 급하게 급조했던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근데 역사의 뒤안길로 4년간 지금 바이든에게 가려서 뒤로 가 있지만 어떻게 살아 돌아갈지는 모르겠습니다. 미국의 황당한 크리스찬들은 트럼프가 와서 메시아적으로 또한 미국을 구할 것처럼 착각하고 있지만 꿈을 깨시기 바랍니다. 트럼프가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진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고 계시고 그 예수님을 맞을 준비를 해야 될 겁니다. 그런 와중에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 어쩌고 뭐 조사, 전직 대통령 조사하고 비밀이 뭐 어쩌다고 하면서, 그죠? 플로리다의 뉴욕 트럼프 타워 말고요. 플로리다의 그죠? 마라나다라는 마라 뭐죠? <clears throat> 마라란이라나요? 뭐 이름도 이상한 곳에 자택을 수사했는데 뭐 기밀 문건이 있다 어쩌고 하는데요. 우린 관심 없습니다. 그런 와중에 또 한 번 이 바이든 정부에서는 다음 내일부터 하고 9월인데요. 이달에는 다음 달에는 또 개량형 흰소가 또 나온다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 처음에 나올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대부분 실험의 대상이 되었다 우리가 염려했는데 이제는 거의 미국의 사람들이 실험의 대상이 다 됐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돈이 많기 때문에 나라의 돈으로 거의 6억 개 이상의 이 흰소 테스트 키트을 무료로 줬어요. 그럼 한 집에서 거의 3번씩, 그죠? 이것을 주문할 수 있다고 하고요. 미국의 인구가 3억이라면 한 집에 거의 2개의 이 흰소 테스트 키트이 나라 돈으로 무료로 주어졌기 때문에 사실 미국이라는 나라는 어마어마한 돈으로 세례받은 어마어마한 나라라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다음 달 내일부터는 이러한 무료로 지원하는 이 코로나 어떤 뭡니까? 이 흰소에 대한 이것도 이제 멈추고 나라에서 돈을 지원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것은 영적으로 뒤로 도로 그것을 받고 보면은 이들이 목적이 거의 끝나가고 있다라고 보면 되고 예수님이 곧 오신다. 저는 그렇게 봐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원숭이 뚜껑이라는 이것이 이 아프리카 어디에서 발원했는데 놀랍게도 4만 7천 건, 약 5만 건이 지금까지 발병했는데요. 예, 충격적으로 그 중에 여러분, 예, 5만 건이 약 4만 7천 약 5만 건이 발생했는데 말이죠. 그 중에 여러분, 3분의 1이 거의 15,000건 이상이 지금 다 미국에서 발생했습니다. 희한하죠. 뿐만 아니라 미국은 돈이 너무 많으니까 빌 게이츠도 사우스코리아 무슨 SK 바이오 이런 투자하면서 흰소를 만들라고 독려하고 돌아다니고 왔다리 갔다리 하잖아요. 진짜 땅을 망하게 하는 사람들은 언론에 공개가 되지 않고 슬쩍슬쩍 넘어갑니다. 옛말에 우리 사우스코리아 속담에도 그죠? 능구렁이 그죠? 담을 넘듯 하듯이, 그래 뭡니까? 사탄 마귀가 담을 넘듯이 인류를 속이고 있는 거죠. 과학이란 이름으로, 정치란 이름으로, 약이란 이름으로, 흰소란 이름으로, 물질이란 이름으로, 증권이란 이름으로, 돈과 달러, 원, 옌, 프랑, 모든 돈이라는 것으로 세상 사람들의 영혼을 완전히 망가뜨리고 있어요. 자, 그런 와중에 원숭이 뚜껑이 충격적으로 미국의 3분의 1이 미국에서 발생했고, 돈이 많은 미국은 덴마크의 벤처, 그죠? 흰소회사인 벤처회사라고 할까요? 그곳에 많은 돈을 지원함으로써 제네시스라는 원숭이 뚜껑 흰소를 만들어서 이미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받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2차까지 받은 사람이 한 사람 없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그죠? 효과는 아무것도 보장이 안 된다고 합니다. 왜 이런 무모한 짓을 하고 있을까요? 사우스코리아는 아직 원숭이 뚜껑까지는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만 4차, 얼빠진 4차, 4차 하면서 50세 이상을 삶고 있고, 그죠? 18세 이상의, 그죠? 아프고 힘든 사람에게 이것을 은전을 베푸듯이 흰소를 마시라고 나발을 불고 있습니다. 자기들이 하는 짓이 무엇인가를 알지 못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이시면서 또 그 고통을 당하시면서 주여 저들을 용서해 주소서. 저들이 무슨 짓을 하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그런 기도를 했어요. 오늘 여러분 이 세상에 일어나는 이 충격적인 일들을 보면서 모든 흐름은 돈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돈으로 흘러가면 되지 않아요. 예수 믿음으로, 감동으로 성령님의 감동을 듣고 예수님의 이끄심을 따라 흘러가야 되지 돈으로 흘러가면 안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 오늘 저는 잠깐 이 새벽에 일어나서 미국의 현실을 보면서 요한계시록 18장의 큰 성 바벨론이 일순간에 명했다. 일순간 또는 일순간, 한순간. 영어로는 one hour, 한순간, 한시간에 망해요.
2000년 이후에 여러분 세상에서 여러분 어떻게든지 핵무기에 대한 것은 개발하지 말라고 미국에서 많이 노력을 기울였다고 합니다. 물론 미국은 뭐 핵이 있는 그런 나라로서 모순이지만 말이죠. 2000년 이후에 노스 코리아만 유일하게 말이죠, 핵무기 핵실험을 하고 있는 황당한 집단입니다. 그런 집단과 마주하면서 사우스 코리아는 평화를 얘기하고 햇빛 정책을 얘기하고 완전히 황당한 짓거리를 하고 있죠. 인권은 전혀 없고, 이제 여러분 사우스 코리아가 정부가 바뀐 다음에 인권을 조금 얘기하고 있는데 얼마나 여러분 노스 코리아의 2,500만 백성은 안중에 없고 그들이 집단의 충격적인 악의 집단에만 놀아나면서 악수했던 이런 자들이 이 세상에서 편하게 살아가고 있네요. 물론 예수님은 원수를 용서하라고 했지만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저는 잠깐 이 새벽에 깨어서 잠깐 묵상했습니다. 미국은 지금 막가파로 가고 있구나. 미국이 온 세상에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는 역할을 계속하고 있다면 예수님은 이 세상을 한마디로 밟아버리실 겁니다. 예수님을 믿어서 거듭나고 잠시 왔다 간 세상에서 별 볼일 없다는 것을 진즉에 깨달은 저와 여러분들은 부르심을 받고 배려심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만이 만왕왕의 만주의 주요, 그분이 2000년 전에 갈보리 골고다 언덕에 흘리신 그 피만이 나의 죄를 용서함 받게 하고 성령님의 내주에서 영생을 얻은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을 알고 깨닫고 믿고 경배하는 저와 여러분들 외에는 인류 역사 6000년의 소망은 없습니다. 오늘 미국은 여러분 원숭이 뚜껑이 가장 많이 들어간 4만 7천 5만 건의 3분의 1을 뒤덮였고, 돈 많은 미국은 네덜란드의 생명공학회사에 돈을 지불함으로써 원숭이 뚜껑에 흰소를 만들었지만 아마 지금까지 여러분 300만, 250만, 약 550만 병의 그 도수, 550만 도수의 원숭이 뚜껑이 흰소를 저들이 주문해서 지금 1차분 쏟았다고 하지만 이 원숭이 뚜껑으로 인해서 지네시스라는 이 덴마크에서 만든 이 원숭이 뚜껑 흰소가 효과 있다는 말은 아무도 없다고 합니다. 왜 이런 무모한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까? 온 인류는 속고 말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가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 믿음에 온 인류가 집중하지 못한 결과 속고 말한 겁니다. 이제 곧 2022년 9월 1일이 내일이면 시작됩니다.
이스라엘 절기로는 7월달 티시리월이라고 해서 변함없이 2022년에 가을 절기도 우리 앞에 시작되게 됩니다. 이스라엘 티시리월 7월 1일은 정해진 나팔절 새해고 7월 10일은 정해진 욤키파 대속죄일이고 7월 15일부터 일주일 또는 8일간 쉐미니 에제레츠까지는 정해진 초막절, 장막절, 수장절이 또 2022년에 찾아왔습니다. 2022년 요한계시록 22장 21절로 끝나듯이 또 2020 ID가 2020년에 거의 완성이 됐듯이 2022년 가을절기 내일부터 일어나는 이 한 달 동안에 우리 예수님은 마지막 나팔을 불라고 명하실까요? 그것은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말씀이 됐습니까? 해피 마라나타. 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